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하늘위의교회 새벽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8장 하겠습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 찬송가 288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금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허락하시고 저희가 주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셔 감사합니다. 이 새벽 주 앞에 온 마음 다해 기도합니다. 주여, 저희 예배를 받으시고 호명하시며 저희 가운데 위로와 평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모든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의 피로 씻어주시며 성령 하나님 기름 부으신 가운데 저희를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의 기도를 들으사 나라 민족을 회복하여 주시고 남북이 하나 되는 예배 역사를 허락하시고 저희가 하나 되어 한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지도자들을 붙잡아주시며 선교사님들과 선교지마다 은혜 허락하시고 이 땅에 세우신 교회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마다 주의 은혜를 더하시며 하나님 이 시간 저희를 붙잡아주시고 불쌍히 여기사 하늘의 교회를 축복하시고 주 안에 부흥되는 역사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도 주시고 성도의 가정이 회복되고 건강이 회복되고 하나님 경제적인 어려움들도 다 회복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땅 모든 관계 가운데 함께하사 부모, 형제, 자녀의 모든 관계를 붙잡아주시고 주여 은혜 더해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심 믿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 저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은 시편 82편 말씀과 잠언 26장 말씀입니다. 시편 82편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하시니이라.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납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푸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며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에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하나님이 일어나 세상을 심판하소서. 주는 모든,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잠언 26장 말씀을 제가 받들어서 읽겠습니다. 미련한 자에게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까닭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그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놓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나무가 닿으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니라. 남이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니라. 온유한 입술에 악한 마음은 낮은 옷을 입힌 톡이니라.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하나님께 사랑하신 하늘위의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은혜 허락하시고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저희 가운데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잠언 26장 12절 말씀을 보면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겸손한 마음, 낮은 마음을 허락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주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늘 하나님 앞에 우리를 비춰보고 예수님께 우리를 비춰보아서 우리가 늘 겸손하게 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겸손한 마음을 가질 때 주께서 우리를 불쌍히 보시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와 소망을 우리 가운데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13절부터 16절 말씀과 이어져 있습니다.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니라. 문짝이 돌적에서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아멘.
우리가 오늘 잠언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에 나를 비춰보고 부딪혀 볼 때 오늘 나는 이렇게 게으른 자가 아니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늘 나도 이렇게 게으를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준점은 늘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갈 때 우리가 중요한 것은 내 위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서 도우심과 구원하심을 간구하는 겁니다. 주님 앞에 엎드려서 주여 내 게으른 마음을 제거하여 주시고 내 가운데 힘과 능력 주셔서 내가 열심으로 정말로 주를 섬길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을 닮아서 정말로 늘 기도하고 섬기고 받은 사명을 감당하는 일 가운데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 이 땅에서 눈을 감지 말고 내 정말로 생각을 막지 말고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주의 일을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때 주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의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 주신 지혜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서 주님 가운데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모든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시편 82편의 말씀을 읽어보면 1절부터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하시니이라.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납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가운데 받은 은혜가 있었습니다. 거룩한 백성이었고 그들 가운데 허락된 율법과 하나님 가운데 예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것을 잘 받지 못함으로 인해서 그것이 도리어 독이 되었고 그들이 심판을 받았고 그들이 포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시고 온 세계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 겸손한 마음이 생겼고 그들의 하나님이 온 세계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너희가 그 앞에서 잠잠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운데도 동일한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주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 주셔서 늘 겸손하고 잠잠하게 주를 섬기고 주를 기뻐하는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또 우리가 겸손한 가운데 올려드리는 찬양과 기도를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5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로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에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하나님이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절 말씀에 보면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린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께서 모든 터를 흔들리게 하시고 또 무너지게 하실 때 내가 아무리 지혜롭고 내가 아무리 강하여도 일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 주실 때에만 이 모든 일이 가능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땅에 비천한 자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가운데 존귀한 자로 영생을 받아 누리고 받은 복을 받아 누리며 이 땅에서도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리고 영원을 바라보는 가운데 하나님 주신 은혜가 우리 성도들의 삶과 가정 가운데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일어나서 모든 것을 심판하시고 판단하시는 그날 우리 성도들 가운데 복의 복을 더하시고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잘하였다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기뻐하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겸손하게 주와 동행할 수 있는 하늘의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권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부족합니다. 미련하고 하나님 비천하며 가난하고 약합니다. 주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지혜 더해 주시고 하나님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감싸시고 가리워 주시며 주의 보혈의 피로 씻어주시고 주의 은혜로 오직 우리를 덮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은혜의 은혜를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 새벽 주 가운데 간구하는 모든 성도들 만나주시고 보호하시며 쓸 것을 공급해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를 붙잡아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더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은혜 더해 주시옵소서. 쓸 것도 공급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 우리의 미련함을 주의 지혜로 채워주시고 우리가 늘 주 앞에 겸손히 엎드려 은혜를 간구하오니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붙잡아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 믿습니다. 주여 은혜의 은혜를 복의 복을 하늘의 교회 모든 성도들 가운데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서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죄악을 주 가운데 아뢰며 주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씻으시고 우리 연약함을 고치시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어주시고 하나님 성령님 기름 부으심으로 함께하사 특별히 하나님 우리의 죄가 사해지며 하나님의 성도들 붙잡아 주사 하나님 그 가운데 있는 연약함, 더러움, 악하고 더러운 귀신들 다 떠나가는 역사를 허락하시고 주여 고쳐주시옵소서. 하나님 정신적인 문제, 하나님 마음의 문제, 육신의 문제, 하나님 두통, 머리가 아프고 하나님 또한 관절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노년의 문제로 소화의 문제로 하나님 또한 피부의 문제로 하나님 그 삶에 있는 모든 어려움으로 간구하는 성도들 보혈의 능력 피 묻은 손으로 만져주시고 안수하시고 고쳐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하며 우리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재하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치유하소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 가운데 간구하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우리 하늘의 교회를 부흥케 하시고 성도들의 삶 가운데 믿음 더해 주셔서 하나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이 회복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경제적인 어려움과 하나님 학업과 진학과 취업, 연애와 결혼, 아버지 그 삶의 모든 문제 가운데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관계 가운데도 함께 하셔서 배우자와 자녀와 부모 형제 모든 관계 가운데 은혜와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주께서 가르친 기도로 새벽 기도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새벽 기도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